안녕하세요. 대기업의 멘토 안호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한진칼입니다. 제가 소제목으로 잘나가는 자회사 덕에 실적 성장 이렇게 적어놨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진칼 같은 경우에는 대한항공이라던가 종합물류회사인 한진 등을 소유하고 있는 지주회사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한진칼 지금 실적으로 한번 한진칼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이 한진칼의 이슈랑 리스크는 어떻게 있는지, 그리고 이게 추후에 주가에서는 어떻게 반영이 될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내용 보시면 이제 한진칼은 글로벌 종합물류 한 그룹인 한진그룹의 지주회사로서 그룹의 투명한 기업 지배구조와 책임경영 체제를 선도하고 있으며, 지속가능한 성장과 건실한 재무구조 구축, 기업 가치 증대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건 사측에 대한 설명이고, 중요한 건 이제 한진그룹의 지주회사다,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주요 자회사라던가 종속회사를 한번 보자면, 네, 그림이 조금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보시면 대한항공 여러분들 다 아시고 계시고 자회사로, 그 다음에 한진, 그리고 예전에 진해사의 그 지분을 한진칼이 가지고 있었는데 100% 이제 대한항공이 다 매도를 하면서 한진칼은 이제 진에어에 대한 지분은 없지만 이 한진칼이 가지고 있는 대한항공의 자회사로 진에어가 지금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호텔 제주도에도 있고 서울에도 있고요. 정석기업, 그리고 한진관광, 여기도 호텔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행 토파스 여행 정보라고 해가지고 이 대한항공과 아마데우스가 이렇게 공동으로 설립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실적을 한번 보자면, 제가 가지고 온 일단 실적에 대해서는 이제 별도라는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요. 이 부분 실적 보면 2023년에 매출액은 1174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973억이 나왔습니다. 거의 90%에 가까운 영업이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한진칼은 말씀드린 것처럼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고요. 지금 22년 전년 대비랑 비교하자면 이 매출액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 영업이익 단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성장을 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왜 이런지에 대해서는 디테일한 설명을 추가적으로 이 다음번에 해드릴 거고, 그리고 여기 당기순이익이 22년도 그리고 23년도에 엄청나게 큰 폭으로 어떻게 보면 증가를 했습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진에어 지분을 대한항공에 매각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영업 이외에 발생한 수익으로 잡혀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으실 거고요. 그럼 이 실적은 어디서 왔냐라고 한다면, 별도 기준으로 쭉 보자면 지금 이게 2022년 그리고 23년입니다. 보시면 23년은 이제 브랜드 사용료라 그래서 이 상표권에 대한 매출이 전체 매출 비중의 한 30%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전체 매출, 그리고 근데 이거를 22년도 보면 이 상표권이 전체 매출의 70% 정도 차지를 했으니 어떻게 보면 이 상표권 매출이 엄청나게 큰 폭으로 감소했나라고 볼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숫자로 보면 숫자는 거의 동일합니다. 이 상표권에 대한 브랜드 사용료에 대한 건 22년에 328억, 그리고 23년에 364억, 뭐 한 10% 정도 소폭으로 상승한 게 있는데 어디서 이렇게 많이 갈라졌냐라고 한다면 이 부분을 주목해 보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 배당, 아, 네, 죄송합니다. 이 배당을 한번 보시면 이 큰 폭으로 늘었는데 배당 수익금 이게 21년도에는 11%였습니다. 그런데 23년도에는 이 매출도 이만큼씩 증가를 했는데 전체 매출의 64%, 거의 어떻게 보면 뭐 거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게 지금 배당금 수익입니다. 그러면 배당금 수익, 이 가지고 있는 자회사에서 엄청나게 매출이 많이 나왔고 이 매출에 대한 배당금을 받았나라고 보면 네, 그게 정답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작년에 이제 여객 수요의 회복으로 대한항공이 사상 최대 16조 원 정도의 매출을 달성했고 영업이익은 이게 뭐 정상화가 됐다고 해서 거의 뭐 1조 7천억 원, 거의 1조 8천억 원의 영업이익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대한항공의 지주회사인 이 한진칼이 배당금을 엄청나게 많이 받은 건데, 뭐 사실 배당 관련해가지고 지금 조원태 회장도 배당금을 많이 받는 걸로 좀 이슈가 있었죠. 어떻게 보면 22년에 지금 배당금이 22년도에 50억 정도의 배당이었던 배당금이 지금 23년도에는 787억 원까지 어떻게 보면 12배 이상 지금 배당금이 늘어난 건데, 이게 과연 어떠한, 이 조원태 회장이 어떠한 수로 이렇게 배당금을 늘려가지고, 물론 이 배당금이 많으면 본인의 어떻게 보면 급여로도 이게 뭐 본인한테 뭐 지급이 되는 건데, 이렇게까지 큰 폭으로 배당을 늘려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게 뉴스에 나올 정도로 굉장히 배당을 늘리면서 이 한진칼의 전체 매출이 거의 뭐 2.5배 정도 늘어나 있는 이런 상황을 보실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별도로 봤는데 연결로 다시 한번 보자면, 지금 보여드린 건 연결 재무제표고요. 23년 기준 매출액은 2,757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428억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22년도, 23년도 이렇게 크게 나온 거는 말씀드린 대로 진에어 지분을 이제 대한항공에 매각하면서 영업이익 수익으로 이만큼 잡혀 있는 거고요. 이렇게 실적이 좋고 계속 우상향하고 이 한진칼이 뭐 실질적으로 영업 활동을 하는 건 아니지만 자회사인 대한항공의 폭발적인 성장이라던가 이런 부분으로 어떻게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냐라고 한다면, 현재 주가 상황에 대해서는 조금 뭐 주주분들, 기존 주주분들은 뭐 아리송할 수도 있고, 신규로 어떻게 보면 한진칼을 매수하고자 하는, 투자하고자 하는 주주분들은 아, 이 그래프 참 어지럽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네, 일단 6만원 초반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해당 매물대에서 가장 많은 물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22년도부터 지금 그래프를 가져왔기 때문에 한 최근 2개년간의 그래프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22년, 죄송합니다. 22년도부터 지금 22년도에 이렇게 변동성이 나온 부분은 이때 당시에 지금 현 조원태 회장과 그리고 땅콩 회항으로 유명한 조원희, 죄송합니다. 네, 제가 이름을 잘못 말했습니다. 조현아, 그리고 조원태 어머니인 뭐 이명희, 그리고 뭐 KCGI, 뭐 혹은 뭐 LX 등등의 복잡한 지분관계 싸움으로 이렇게 변동성이 있었던 부분이 있는데, 어느 정도 남매 간의 이 경영권 분쟁이 끝나고 그러면 이제 경영권 분쟁으로 뭐 주식을 사고 이럼으로써 생기는 이 주가 상승은 없겠구나 해서 어떻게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 상승했던 부분을 반납을 하고, 뭐 장기간 어떻게 보면 박스권 안에서 이 거래가 이루어지다가 네, 23년도 뭐 한 10월부터 11월부터 이렇게 대폭 큰 폭으로 변동성이 나면서 상승했던 부분은 이제 대한항공이 아시아나를 인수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도 조금 가시성, 성과가 보인다, 되겠다라는 부분들과 함께 그 대한항공의 역대 최대 실적, 그리고 이 한진칼이 MSCI 지수에 편입된다는 뉴스가 이렇게 겹겹이 쌓여서 이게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던 이 주가가 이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MSCI가 발표 나고 난 다음, 그리고 이 아시아나가 뭐 인수가 뭐 확정이 된다, 이러한 기사가 시장에서 조금 사그라들면서 이슈가 조금 희석되는 바람에 지금 현재 가격으로 조금 주가 조정은 있었지만, 앞으로 이 여객수요, 그러니까 자회사 대한항공의 여객수요의 어떻게 보면 성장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한진칼의 주가 변동성이 있을 수 있을 거고, 혹시 모를 추가적인 경영권 뭐 분쟁이라던가 이런 부분, 그리고 가장 지금 앞으로 한진칼의 뭐 주가에 가장 이슈가 크게 될 이 대한항공 아시아나 이 합병, 이 문제로 어느 정도 이 주가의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주가 이 자리에서 뭐 추가적으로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라는 부분은 뭐 제가 예측을 하기는 어렵지만, 지금 그어드린 이 정도 선에서의 가격대, 그리고 지금 쌓인 이 매물에 대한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를 하면서 이 지지와 저항 안에서 조금 어떻게 보면 주가가 뭐 변동성이 있다가 이 부분, 이 선들을 어떻게 보면 뚫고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일정 부분 조금 전략적인 대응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뭐 정답이 아니고 100% 제 주관이 담겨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 이야기는 하나의 그 투자 전략으로, 그리고 하나의 뭐 아이디어, 이슈로만 생각을 해주시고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뭐 한진칼에 대한 추가 이슈라던가 종목 분석이 생긴다면 여러분들께 지금처럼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